장마기간 비 피해 없이 잘 계신가요? 건축친구 하이디입니다. 오랜만에 방수 현장 관련 후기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현장, 대구에 있는 상수도 사업소 땡땡 처리장입니다. 오늘은 특이한 구조물이기도 하고 일반적인 방수공법으로 시공이 어려운 혹은 불가능한 현장에 하이디 방수를 적용한 사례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시공 현장은 보는 순간 최악이었습니다. 관련 담당자님은 거의 포기 상태고요. 이런 현장을 참 오랜만에 보게 되는데요. 비탈진 경사면이기도 하고 원뿔 형태의 구조물입니다. 상수도 사업소의 처리시설 중 한 구조물인데요. 현장을 올라가 보니 알 수 없는 악취와 수많은 크랙과 균열, 그리고 눈으로도 보이는 수많은 방수 하자들. 와, 대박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시공해놓은 방수층들이 일어나면서 수많은 문제가 발생되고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완전 멘붕이 왔죠. 하지만 하이디는 해냈습니다. 어떻게요? 자, 사진을 보며 설명해 보겠습니다. 기존 방수층을 일부 걷어내고 갈라지고 부서진 콘크리트를 또 걷어내고 부서진 콘크리트 일부를 단면 복구를 했고요. 평지가 아니기에 좀 더 접착 성능을 위해 하이디 시트를 깔기 전 프라이머를 전체에 도포했습니다. 가장 높은 곳으로부터 아래쪽 방향으로 하이디 시트를 깔아줬고요. 시트에 top coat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실제 시트만 깔면 작업은 한결 쉬워지고요. 이때 시트는 자외선 열로 인한 수축 팽창의 유연성을 위해 시트 간 약 오 밀리미터 간격을 두고 시트를 깔아줬습니다. 조인트는 수평 이음 보강용 시트를 시공하고요. 수평 이음부 보강용 시트를 시트 간 조인트마다 깔아주고 시트 조인트 부위에 하이디 전용 우레탄을 도포해줍니다. 그리고 각 구조물 코너부도 코너 이음 보강용 시트를 이용하여 벽체를 시공해줬고요. 시공한 모든 부위가 양생이 잘 됐는지 확인한 뒤에 조인트부와 코너부 등 우레탄이 도포된 모든 부위에 하이디 top coat를 시공해주면 끝이 납니다. 모든 공정이 끝났습니다. 시공 후기. top coating은 방수층인 방수 시트와 우레탄을 보호해주는 역할이기에 이제부터 정기적인 점검과 필요한 top coating만 내구연한을 늘려서 오래오래 방수 유지만 하면 끝이 나고요. 시공 과정이 많이 힘들었지만 시공 과정 중에 시공 후에 관련 담당자님에게 칭찬과 어려운 공사를 해낸 거에 대해서 놀라워 하시더군요. 아마 경사면이라 힘들 거라고 예상하셨나 봅니다. 본 현장의 경우 일반적인 우레탄이나 도포식의 공사는 양생되기 전에 다 흘러내리기 때문에 공사할 수가 없고, 금속으로 된 방수 또한 경사면이고 굴곡진 현장이라 방수공사 적용을 못하고요. 일반적인 시트 방수 또한 기존의 본 현장의 하자 주범이기에 시트 방수는 처음부터 제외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최적의 방수로 시트와 우레탄이 합쳐진 복합 방수, 하이디 방수로 컨택을 하여 진행했었고요. 시공 후에 만족하시는 대구 상수도 사업본부 담당자님의 칭찬을 들으니까 방수를 진행했던 작업반장님뿐 아니라 참여했던 모든 작업자들이 나름 뿌듯한 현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이디 방수 최고 난이도 현장도 무사히 미션 클리어 했고요. 건축친구 하이디 오늘도 요까이 끝!